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실수 x값의 곱을 구해보자. 자, x는 10보단 크고 100보다 작습니다. 자, 여기 가우스라는 게 나와 있는데 가우스 x란 무슨 뜻으로 해석하면 제일 좋더라?
X보다 크지 않은.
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니까
상용로그의 정수부.
x
아, 정수.
정수 부분으로 해석하면 로그에서 막 이것저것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이 될 거거든. 그러면 원래 거에서 정수 부분을 뺐대. 무슨 뜻이에요?
소수.
소수 부분. 어떤 게 있는데 가우스 값을 뺐대. 정수 부분을 뺐대. 소수 부분이라는 뜻이죠. 즉, 나 조건을 해석하면 로그 x제곱의 소수 부분과 로그 x라는 녀석의 소수 부분을 뭐하면 더했을 때 1입니다 라고 알려준 거다 라는 말이죠. 자, 로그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무리수로 쳐다봐야 된다 그랬지, 그지? 그러니까 무리수 더하기 무리수를 했는데 소수 부분, 소수점 아래에 더했더니 딱 1이 나온대. 그러면 두 수를 더하면 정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. 그래서 로그 x의 제곱이란 2로그 x라고 보면 된다는 뜻인 거니까 더했을 때 3로그 x, 그 결과가 정수가 나오더라 이 말인 겁니다. n이라 하자. 그러면 로그 x는 3분의 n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. 그럼 가 조건에서 로그 x의 범위는 뭐라고 할 수 있냐?
2보다 1보다.
1보단 크고 2보다 작다는 뜻이야. 로그 x란 3분의 n이라면서. 그러니까 3보다 n은 크고 6보단 작다는 뜻. 그러니까 n은 정수잖아요. 그래서 4랑 5밖에 안 나온다는 뜻이 됩니다. 따라서 로그 x란 n이 4이거나 n이 5일 때란 뜻이 될 것이고, 그렇다면 x란 10의 3분의 4제곱 또는 10의 3분의 5제곱으로 정리가 끝났다는 뜻이죠. 곱하래 10의 3분의 9제곱, 즉 10의 3제곱 1000이 되겠네요.
음, 음.